산타마을 도착.
진짜 나는 그걸 뭐라 하지?
노스포 핀란드에서 발견. 어떡해, 눈 온다. 신나. 눈 온다.
눈 세상이
네?
우리나라 사람 너무
핀란드 와서 처음 본 한글 <laughs> 환승 서비스.
티켓팅이
<laughs> 무서워.
너무 깊어.
완전 깊은 엘베.
음, 진짜 디귿디귿 디귿디귿.
엘베.
돈이 많아서 이런 것도 많아. 파리였으면 이거 다 계단이었어.
어, 다 계단이야. 에스컬레이터에 있으면 감사합니다.
이거 털털털털털 내려가야 돼.
<laughs> 짜잔.
대박, 짱 좋아.
지금 여기 야간 열차예요. 이렇게 이 층 침대.
아니, 생각보다 너무 좋아서 깜짝 놀랐어.
음. 이렇게 있고, 이렇게 <laughs> 이렇게 세면대도 있답니다.
거울.
이 과자로 말할 것 같으면
내 양말로 말할 것 같아. 나의 친구 나디아가 준 양말.
이 과자는 뭐지? 딜, 딜과 크림?
오.
크림? 오, 흔들려.
응.
기차가. <laughs>
오.
그 스, 스, 핀란드 과자 같아서.
응. 아니, 핀란드 과자야.
감사합니다.
이렇게 보세요. 어디? 아, 여기 있다.
약간 그리고 이, 이것도 약간 고급, 비쌌어.
어, 고급, 고급종이.
삼 점 얼마.
그래, 맛있을 수밖에 없지, 그럼.
근데 맛은 약간 어니언 과자.
어니언. 응. 그렇습니다. 빵을 찍어야 하는 거 아니야?
응, 아, 아, 그리고 저희는 그린치를 볼 거예요.
응.
짜잔.
<laughs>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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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지금 에어비앤비 체크아웃, 아, 체크인하고 <laughs> 산타마을 가는 중.
한 시간 두 번 너무 지금? 예, 이 킬로미터나 걸어가야 되나.
근데 지금 한유진 닥터마틴 신었는데
진짜 망했어.
너무 미끄러워서 <laughs> 망했다.
아까 <laughs> 내리막길에서.
<laughs> 지금 마트에 들어왔는데 역시 북유럽이니까 연어가 많이 있네. 뭐 이런 것도 있어. 청어. 맛있겠다.
지금 너무 추워. 진짜 얼굴이 얼었어요. 칠레 들어오니까 얼굴이 완전 아팠어요. 너무 갑자기 따뜻해서. 밖에 너무 바람이 차가워서 여기도 어는 느낌이고 귀도 어는 느낌. 처음이야. 한유주 아시지?
시내야.
시내에 왔어요.
짱 귀여운 맥도날드가 있어.
맥도날드가 눈에
어머, 저기 크리스마스 트리도 있고?
되게 딱 그린치 마을만 하네.
진짜 귀엽다.
근데 사실 산타마을이 조금 멀리 있어.
이십 분째 걸, 걸어야 돼.
전
이십 분 동안 걸어야 돼.
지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산타마을 도착. 바로 산타랑 사진 찍으러 갈 거랍니다. 어, 이거 발가락 양말인가 봐.
어, 귀여워.
이렇게 있지. 나무 자석. 근데 짱 비싸다.
예뻐. 어, 근데 짱 예뻐.
아, 여기 있다. 어, 오, 이거 예쁘다.
그거 자석이야, 그게?
어, 자석이야. 십삼 유로나 하잖아.
자석이야. 자석인데?
응. 이렇게 트리 장식도 많이 팔아요. 다 나무로 만든 게 많은 것 같아.
응.
음. 지금 영하 십일 도. <laughs> 어, 저기 온도계 있어.
헐.
여기 대왕트리. 딱 갔는데 사람이 많아서 예약 그걸 걸어놔야 되더라고요. 그래서, 음, 그래서 저희는 세 시 사십오 분에 다시 갈 거랍니다.
미리 오길 잘했어.
완전 뽀득뽀득 눈 밟는 소리도 들리고 완전 눈 세상. 이렇게 순록이 끌어주는 곳도 있어요. 밥은 뷔페로 먹습니다.
맛있다.
짜잔. 전통 모자로 추정되는 모자.
상상하니까 벌써 가슴이 두근.
이거, 이거 맛있었어. 크랜베리 잼 같은 거. 그리고 여기 사슴고기랑 곰고기
곰고기 개 비싸요. 오늘은
삼십구 스프레드 있답니다. 사슴고기.
네.
<laughs>
갓난아기 정예지.
군밤장수. 짜잔! 저는 이제 편지 쓰러 갈 거예요.
신난다.
다시 산타 오피스로. 지금 몇 시죠?
지금? 세 시 십일 분.
지금 세 시 십일 분인데 해가 졌어요.
진짜 완벽해졌어.
이렇게 생겼죠. 저는 이제 편지 쓰러 갈게요. 일단 한유진한테 먼저 써요.
여기 그 선 있잖아.
응, 응, 북극선, 북극권, 북극권 선, 북...
넘으면 있는 그거 그거 선 이름 뭐라 그래?
산타를 만나러. 아, Gift Delivery Terminal이래. 귀여워. 코난, 코난 오브라이언.
왜 하나는 더 안 보여져?
이렇게 유명인들이 있어요. 그리고 시진핑 아저씨도 여기까지 오셨네.
여기도 있어.
그리고 스파이스 걸스. 우와. 짠, 편지 다 썼어요.
히히.
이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어떡해, 나 버렸잖아.
안녕.
안녕.
잘 주인 찾아가겠지?
응, 이거 증거 영상 남겼으니까.
증거 영상. 우린 제대로 보냈다.
우린 제대로 보냈어. 일 잘해야 된다.
엘프들 일 잘해.
어, 전혀 몰랐는데 여기서부터 북극선이래요.
이게 북극이라네요.
여길 넘으면 북극이다. <laughs> 북극이다.
아님. 아닌 건 뭐야? 아, 핀란드.
핀란드 시모.
북극? 핀란드.
<laughs> 재미없어.
북극? 핀란드. 응. 어, 맞아. 근데 냄새는 그냥 소시지 냄새. 근데 짠맛이 별로 없다?
음, 음, 그래.
구수한, 구수한 소시지 맛.
검정 소시지.
응.
어때?
먹어볼래? 그거 데미소다 사과 맛 나.
핀란드 사이다.
근데 프랑스 사이다가 더 사이다 같은 느낌이 있어. 저건 그냥 데미소다 맛. 알코올이 안 느껴져.
아, 약간 느껴지는데? 처음에. 처음 약간 쓴데?
아, 그래?
응.
데미소다 같지 않아?
응, 그런 거 같아.
응.
약간 상큼한 애플이네.
응.
프랑스 시들은 약간 딥한 애플 맛이야.
달달. 응. 되게 무거운데.
<laughs> 응.
Have you seen this before?
Um, I went out last night. I saw like a little bit, yeah.
Last night. Oh, okay.
음, 와.
Another layer of sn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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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now. So, I mean, it's not like the frozen lake uh, you can imagine doing ice skating or something like that.
음.
Yeah.
It is snowing a lot of time, so yeah.
와우.
Do that.
어, 지금 눈 오는 중.
I have this laser to speak about constellation, but <laughs> no aurora, no stars, nothing, <laughs> nothing today.
그리고 여기는 강 위. <laughs> 강 위. 아, 날씨가 안 좋아서 오로라를 못 봤어요.
Come on.
너가 같이 사용된대.
어, 진짜?
어.
여기 동네 트리.
동태
동트. 예쁘다. 지금 우리 앵그리버드 공원 가는 중.
힘이 없었던 것 같은데 얘는 되게 따갑다? 그치, 따갑지?
그러네.
엄청 단단해. 아,
탁탁탁.
아.
우, 우.
<laughs> 음, 지금 로바니에미 교회.
처치다. 예진이는 처치라고 하면 못 알아듣는.
아니 갑자기 로바니에미 처치 이러면 어?
처치가 뭐야?
뭐라고? <laughs> 그게 뭐야?
내가 Church, church, church.
<laughs>
아, church.
아니
진짜 이 미국이.
아니 그냥 교회라고 하던가.
아니야, church라고 해야 알아들어야지.
<laughs>
Church라고 해도.
멋있다. 되게 그림이 신기해. 옆에도 그림이 있고 오르간 있고 여기 순록 있어. 셀력. 앵그리버드 파크 도착. 아, 좀 어린이 같아?
어.
보여. 눈에 덮여서. 저 노랑이 얼굴 아예 없어졌어.
어떡해. 내 말이.
와우.
근데 여기 왜 주인공들밖에 없어? 아, 여기도 있다.
주인공들만. 아, 아, 그 약간 기술 쓰는
여기 그, 어, 기술 쓰는 애. 저 폭탄이랑
저 왕, 맞아.
거대 몸집으로 승부하는 애랑 저 작은 애는 어디 있지?
왕이랑 저 차 파랑색 저 빨리 날아가는 걸걸?
아, 그래? 쟤는? 나 저 처음,
저거 뭐야, 외계인이야?
저거 우리 세대 이후에 나온 거.
어, 최신이구나.
진짜.
생각보다 큰데? 저 강도 보여. 응.
이 어린이들만 노는 앵그리버드 놀이터에서 굳이 굳이 그네를 타겠다는 그네 사랑 정예진 씨.
무너지지 않겠지?
뭐라고?
무너지지 않겠지?
근데 여기 앵그리버드 나무로 지어진 거라서 툭 치면 무너질 수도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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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러워. 귀여워. 아, 부끄러워. 자기도 좀 부끄러워하는 것 같아요. 난 준비됐어. 너가 여기 앉아.
아, 어지러워. 야, 어지러워. 어, 야, 너무 어지러운데? 어, 아, 어지러워. 어, 어, 늙었어. 어, 너무 어지러워.
아, 왕년에 참 잘 놀았는데.
아. 과연 저 자국대로 착륙할지. <laughs> 어, 맞았어!
네, 무덤, 요람에서 무덤까지.
딱이다.
요람에서 무덤까지.
됐다. 타. <laughs> 재밌어?
짜잔.
할게.
어. 하나,
너도 일로 와봐. 하나, 둘.
하나, 둘, 셋. 최북단 맥도날드 도착. 아, 차가워. <laughs> 어?
어, 블랙.
봉 디종?
어, 나도 방금 그거 보고 얘기하려 했어. 저거 먹어야겠어.
뭐야, 프랑스 성공했네.
웬일이야, 여기까지.
짜잔. 본 디종.
어, 안에 디종 머스타드 들어있는 것 같아.
오케이. 그리고 할라피뇨. 칠리 무슨 탑.
응.
그리고 몬스터 프릭 케이크 시켰습니다.
프라페.
이거 프라페도 있어. 맛있겠다. 빵이 예쁘게 생겼는데?
빵 완전 맛있어.
아, 그래?
완전 촉촉.
응, 머스타드 같다.
그치? 완전 버터, 버터 향.
크리스마스 마켓에 들어왔어. 핸드메이드 북.
직접 다 쓰셨어.
진짜. 뜨개질도 다.
근데 이십 유로면 진짜 괜찮은 거 아니야?
저기 저렇게 컵코스터도 있고 삼 유로밖에 안 해.
노력이 얼마나. 짱 귀여운 장갑이다.
장갑이다. 어? 나 아까 어떤 그 아주머니가 이거 하고 있는 거 봤어, 맞다? 그 장갑.
짱 귀엽다. 쓰고 싶다.
응. 지금 랜덤 박스 같은 것도 있어. 애기용이랑 어른용. 애기들 스케이트 타요. 술록탈.
있긴 하네.
미니 크리스마스 마켓.
사진기 귀엽다.
귀여워. 여기 핀란드 국기 있네, 여기는. 핀란드 국기. 탕후루 발견.
한국에서
핀란드에서 발견한 탕후루.
탕후루다.
<laughs> 와, 일 년 만에 탕후루.
탕후루다. 음, 맛있어.
맛있어?
냉동 딸기야.
음.
귀여워.
어, 차가워. <laughs> 맛있다. 병을, 아, 저 하고,
너, 너, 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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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가져갔어. 어, 오, 십 원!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끝나, 저 버튼 누르는 건가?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와, 주세요.
우와.
아싸, 오백 원.
<laughs> 오백 원.
예.
나도.
어, 너 왕따 당한다. 넣어봐. 더.
아, 됐다. 아싸.
예. 그러면 돼.
짠. 아이스크림 샀어요.
아, 예, 아니, 이거 안 켰어?
어.
아, 시작하려 했지.
다시. <laughs> 다시?
다시 해, 다시 해.
아? 어? 뭐지? 짠. 아이스크림 샀어요.
크림 샀어요.
<laughs>
영 점 삼 유로씩 돌려받고.
영 점 팔오 유로 아이스크림 사 먹기.
삼백 원밖에 안 하는 거네, 그러면.
맛있다. 응. 이제 저희는 짐을 찾으러 다시 숙소로 돌아갈게요. 아, 짠! 저희는 이제 헬싱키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산타를 보기 위한 로바니에미 투어 성공적!
여정. 짱짱.
지금 기차역에 도착해서 이렇게 기차가 왔답니다.
올빼미, 디종 올빼미들과 함께.
여기 로바니에미역 야간열차 타고 저희는 다시 돌아갈게요.
안녕.